세상에 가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 세상에 숨겨진 크리스천 문화를 GOODTV가 찾아갑니다. 숨어있는 문화를 방방곡곡에서 구합니다. 문.방.구! 여러분들은 묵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무 어렵고 졸리고 지겹다고만 느끼셨다면 오늘 채널 고정해 주십시오. 바로 그 편견을 완전히 깨뜨릴 특별한 분들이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와하! <laughs> 야, 정말 스튜디오가 완전 버라이어티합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뭐 기타부터 해서 어떤 걸 이제 보여주실지 이제 설명을 해주셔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그림 묵상으로 소통하고 있는 이단비 작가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경의 이야기를 스토리텔링으로 풀어내는 싱어송라이터 김복유입니다.
저만 준비물이 없네요. <laughs> 네, 저는 강남대학교 기독교학과에서 가르치고 있는 기독교 사회윤리학 전공 백소영입니다.
<laughs> 아, 교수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달 무조건 큐티 한 일주일을 못 넘기더라고요.
하와의 원래 모습 힘들겠소. 떨어진 낙엽을 밟으며
잠깐 한 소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넌 강하고 아주 완전하다.
와, 와, 진짜.
틀어야 될 것 같은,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그때 뭔가 에너지를 팍 받아가지고 잠이 확 깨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림 묵상이 어떤 건지 제가 굉장히 또 궁금합니다.
장점과 예쁘네요.
이쁘다.
어머, 세상에.
그죠?
너무 예쁘네요.
키워드 토크 시간입니다.
저한테 노래는
하나님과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아무래도 시청률 대박 나는 거 아닐까요?
좋습니다. 교수님도 오랜만에 또 오셨는데, 퍼플색 자켓이 좋네요.
네. 저는 그냥 몸만 왔길래 한번 반짝반짝이라도 해보자.
네, 충분히 준비물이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두 분, 우리 크리스천 청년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하다고 내가 들었는데, 우리 교수님께서 두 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아까 청년들이 많이 소개해줘서 그래서 알게 됐는데요.
오.
요즘에는 젊은이들이 이렇게 이름 대신에 그 닉네임 같이 활동을 많이 하죠.
아, 그쵸.
네.
그래서 우리 이단비 작가님은 손맛 나는 글씨?
네, 맞아요.
오호.
예, 그러니까 글씨에서 손맛이 난다라는 의미로 아까 소개해주신 그런 활동들을 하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요.
오. 오. 네.
그다음에 그 이슈가 이샤에게는 많이들 축가, 결혼식 축가로 많이들 부르고, 어떤 분은 너무너무 콘서트에 가고 싶었는데 완전히 다 매진이 돼버렸대요.
와.
이렇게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왔는데 우리 아무래도 시청률 대박 나는 거 아닐까요?
네. 좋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laughs> 네, 여러분들 즐겨찾기 해주시고 유튜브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두 분의 이야기 들어보기에 앞서서 오늘의 주제, 묵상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두 분은 혹시 묵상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묵상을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막 큐티할 때도 그렇고 그냥 기도할 때도 그렇고 되게 솔직하게 사실 대화를 해요. 뭐 졸리면 졸리다. 하나님 오늘은 기도가 잘 안 된다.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을 하고 그러다 보면은 계속 기도하고 이제 기도하고 난 다음에 큐티를 하거나 예배드릴 때 말씀을 보잖아요. 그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제가 고민하던 거에 대해서 해결책을 주시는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묵상이 하나님과의 대화에서 나오는 편이에요.
네네. 네.
네.
아, 네, 정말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솔직하게 힘들면 힘들다, 졸리면 졸린다, 이렇게, 그죠?
<laughs> 네네네.
아빠와 딸 같은 그런 정말 사이인 것 같습니다. 우리 복유님께서는?
저는 사실 대본 받았을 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아씨, 무슨 멋있는 말을 해야 되나,
진지한 캐릭터.
아, 재밌어요. 아, 나 지금 너무 재밌어요, 지금.
멋있는 말을 찾으려고 했던 건 아니고, 근데 뭔가 묵상을 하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잖아요.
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고. 근데 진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면 자유함이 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숨겨놓은 보물찾기 같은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보물찾기, 묵상을 하면서 보물을 찾아가는 과정, 그리고 찾았을 때 즐거움, 네, 그런 것 같다고.
예. 예. 그 보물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
뭔가 굉장히 좀 아티스트 같은 느낌의 대답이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기타랑 굉장히 매치가 잘 돼요. 네.
아, 진짜요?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백소영 교수님께서는?
맞습니다. 두 분이 다 지적을 잘해주신 거를 조금 학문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한다면, 저는 보통 QT, QT, 그래서 quiet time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콰이어트 타임.
콰이어트하게 있다가 조는 타임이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물론 졸릴 때도 있지만 일 깨우는 타임이고 알아간다는 얘기 해주신 거.
<laughs>
그래서 저는 약간 이거를 이렇게 시각적으로 좀 얘기하면 하나님과 텍스트, 성경과 context, 우리의 삶, 이 세 꼭지점 사이에서 나를 계속해서 배치하는 그런 시간이다라고 그냥 친구들한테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마치 삼각형 안에서 나의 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그런 시간이 콰이어트 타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큐티를 해보려고 이렇게 많이 도전을 해봤는데 사실 좀 집중도 잘 안 되고 좀 뭐랄까 좀 지속적이지가 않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 달 무조건 큐티 한 구절 간다 이렇게 했는데 한 일주일을 못 넘기더라고요. 이게 좀 뭐랄까 제가 집중력이 산만한 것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것 같고 저랑 같은 공감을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저만의 오해일까요?
아니, 보통 큐티 하시면 책으로 하시죠?
네네.
이렇게 큐티 책 이렇게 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볼 때는 이제 세대가 바뀌었잖아요. 근데 이게 literacy라고 하는데 문자를 보고 이해해서 정보를 얻는 능력, 이걸 literacy라고 해요.
네네네.
근데 요즘에 디지털 literacy, 미디어 literacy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읽는 거를 문자로 안 읽고 그림으로 혹은 음악으로 이렇게 매체로 그걸 읽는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맞아요.
이제는 젊은 세대가. 이런 세대의 묵상은 다른 방식의 묵상이 되어야 하는 건데 우린 여전히 그러니까 제가 20대 때 하던 <laughs> 이렇게 책을 펼쳐서 예, 쓰여 있는 글자로, 예, 문자로만 묵상을 하다 보니까 졸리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젊으신 거죠.
네네. 네. 문자로만. 네. 김복유 씨는 어떻게 해서 우리 CCM 가수가 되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막 하나님 이런 사명을 주셨어.
네. 네.
근데 저는 그 하나님이 그 아들이 하고 싶어 하니까 보기야 하고 싶어? 그럼 한번 해볼까? 그렇게 해서 열어주신 그런 마음이 되게 강하거든요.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기타를 쳤는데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네.
근데 그게 너무 감동적이네. 아들 하고 싶은 거 해봐 이렇게 얘기하는 이
그러니까요. 좋은 분이시더라고요.
요즘 뭐 그런 유행어 있잖아요.
아버지의 마음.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맞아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보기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러니까요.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예, 맞아요.
그죠? 좋습니다. 그럼 우리 실례가 안 된다면은 우리 문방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잠깐 한 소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한 소절이요.
<laughs> 아니, 한 소절 말고 좀 더 많게
알겠습니다.
안 돼, 안 돼.
한 곡, 더 많게는 앵콜송까지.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예.
자, 그럼 우리 한번 박수로 한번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두려워할 때면 내가 여기 있다 하시니 나는 용기를 냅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때 내가 함께한다 하시니 나는 기운을 냅니다. 언젠가 나의 두 눈을 감는 날 당당히 우리 주님께 가기리 내 삶, 내 삶의 순간
안락의 인생이 주 없이 살진 않게 전부가 되소서. 넌 강하고 아주 완전하다. 주의 품 안에서 아주 완전하다. 주의 사랑아, 주의 사랑아, 주의 사랑아. 넌 강하고 아주 완전하다. 주의 품 안에서 아주 안전하다. 주의 신부야, 이제 눈을 떠, 이제 눈을 떠. 너의 왕관을 보아. 예, 너의 왕관을 보아. 너의 왕관을 보아. 너의 왕관을 보아.
와, 와, 진짜. 와. 아, 그리고 계속 노래가 끝나셨을 때도 이렇게 하시잖아요. 아, 반갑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왔는데 막
네.
와.
좋아하는, 예, 이야기를.
이게 어떤 뜻인가, 이게?
아, 이게 약간 그러니까 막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그런 건데 요새는 막 사람들이 이걸 막 놀리고 그래가지고.
네. 네. 아, 이렇게 하는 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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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저희는 봐도 딱 알겠던데요. 그죠?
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게.
그렇죠? 왜냐면 박수를 막 받다 보면 나도 모르게 교만해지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나한테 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아마 받아서 이렇게 올리시는 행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역시 교수님이십니다. 역시. <laughs>
해석을 해야. <laughs>
우리 단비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진짜로.
저는 되게 공감이 많이 갔어요. 네.
아, 맞아, 맞아.
하나님이 내 삶의 전부가 되셔야 되는데 저는 자꾸 제가 제 삶의 전부가 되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되게 공감이 많이 갔고 하나님께서 내 전부가 되어야 된다. 그게 묵상이 많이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시는 게 예배를 드리시는 모습이 돼서 되게 감동받았어요.
네. 맞아요. 전도사님 저기 금요 찬양 그 집회에서 철야 집회, 딱 철야 집회 느낌이었어요. 금요 철야. 네. <laughs> 교수님께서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까 이렇게 손 이렇게 했을 때 우리도 다 손 들어야 될 것 같은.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아, 그때 뭔가 에너지를 빡 받아가지고 잠이 확 깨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아주 예외적으로 제가 종합예술을 이렇게 감상하면서 너무 이렇게 마음이 확 들어왔는데 그 가사를 들으면서 딱 한 단어가 떠오른 게, 딱 한 단어가 떠오른 게.
딱 한 단어가 떠오른 게 만나?
음, 맞나?
맞나?
만나라는 단어가 너무 떠오르는 거예요.
어, 음,
이게 맞나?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전공이 나오는군요.
네. 네, 막간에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네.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 해가지고 약속의 땅으로 여정을 가는 동안 사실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안전하지 않으며 얼마나 나의 한순간 한순간이 위험 가운데 있었겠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모든 사람들이 위험하지만 요즘 청춘이
맞아요.
네.
그야말로 정말 한시 앞을 못 보는 그런 불안감 속에 있잖아요.
음,
그쵸.
맞아요.
근데 강하고 안전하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전부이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그날 그날 필요한 딱 그날만큼의 만나를
예수님 때문에. 음,
만나를 주시기 때문에.
주시는 그분이 나의 전부세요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맞아요.
네.
그게 너무나 감동이 되고 요즘 청년들 정서에도 큰 위로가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맞는 것 같아요. 네, 청년들한테 특히나 너무나 좋은 약간 느낌으로 처음에 잔잔하게 갔다가 임팩트 있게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많이 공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전부가 되소서 이 노래에 담긴 또 얘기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아, 군대에 있었을 때 썼던 곡이었는데, 어, 군대에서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힘들고 그러니까.
그쵸.
근데 하루는 일일 월무일지를 써야 되는데 복무신조를 안 했는데 복무신조를 했다고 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당한 거라면 제가 하겠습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면 저는 그런 걸 못 하겠다고. 근데 그때 그럴 때 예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그런 것들, 앞에 가사가 그거거든요. 내가 두려워할 때면 예수님 여기 있다고 하신다고. 그러니까 나는 용기를 낸다고. 나는 기운을 낸다고. 근데 이 모든 상황들이 지나고 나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내가 갔을 때 쭈뼛쭈뼛 하면서 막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시다 그렇게 달려갈 수 있으면 너무 가치가 있겠다.
네.
아름다워 그댈 기다렸소 매일 꿈꿔왔소 주의.
이단비 작가님의 그림 묵상이 어떤 건지 제가 굉장히 또 궁금합니다. 자, 일단 함께 화면으로 보실까요? 난 가능성 있는 일에만 기도하라고 한 적 없다. 이렇게 약간 좀 말하듯이 하나님이 또 이렇게 쉽게.
네.
근데 되게 직관적으로 딱 들어오네요.
네, 뭔가 그림이나 글씨체가 딱딱하지 않고 뭔가 친숙한 느낌이 좀 드네요. 복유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근데 저는 맨 처음에는 그림이 먼저 보였고요.
네.
그림을 보고 나서 글씨를 봤는데, 그림은 너무 귀엽잖아요.
네네.
귀여운데 글의 내용은 되게 무게 있는 묵직하게 다가온 그런 느낌이었어요.
오, 네, 귀여움 속에 있는 무게 있는 복음의 메시지 느낌. 좋습니다. 우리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전 또 음악에서도 또 열심히 가사를 보는 사람이 왜 또 저걸 보니까 그림이 먼저 보였을까요?
<laughs>
근데 그림을 보면서 아, 굉장히 따뜻한 사람이 그렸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이게 나이가 들면요, 여기서 나이 든 티를 내는데 각진 그림보다 이렇게 곡선, 예, 곡선 그림이 훨씬 예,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선. 그래서 머리도 좀 약간 좀 곡선이 웨이브가 잘 <laughs> 그러니까 지금 보여주신 그림의 반응이 좀 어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그림 묵상을 올릴 때 제가 하나님하고 대화한 거를 솔직하게 올렸을 때와 그냥 뭔가 구색 맞추기용으로 올렸을 때랑 반응이 되게 다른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그 최근에 올린 것 중에서 반응이 좋았던 묵상들이에요.
네. 네. 그렇죠. 약간 어떻게 보면 진심이 좀 녹아난 그런.
네, 네. 저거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하고 있는 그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기도를 한 것도 아니에요.
네.
그냥 지나가는 생각으로 한 것들이 그냥 다 모여서 그걸 선물로 주신 적이 한 번 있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와, 이것까지 다 들어서 응답해 주셨네?
네.
라는 묵상을 했을 때 저걸 그렸고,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이렇게 하고 계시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뭔가 좀, 아, 이게 될까?
네.
아, 안 될까? 아, 될까? 안 될까? 아, 이거 기도하는 것도 너무 시간 낭비 아닐까?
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때 그린 건데, 그때 예배드리고 주신 마음이 저거예요.
네.
왜냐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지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 성취하기 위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주신 마음이 기도는 대화기 때문에 난 가능성 있는 일에만 기도하라고 한 적 없다라는 마음 묵상하고 그린 그림이에요.
저게 너무 귀한 게 저 한 컷에 그런 묵상이 다 담겨 있고 그게 또 전달이 되잖아요.
네.
근데 저 같은 직업 가진 사람은 그거 하려면 300페이지 써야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청년들이 안 읽을 수 있죠.
그렇죠.
예, 예, 예.
영감에 의해서 또 하나님의 마음에 의해서 진심으로 이게 나온 건데, 그럼 글씨가 굉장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손맛 나는 글씨라고 하셨는데 본인이 직접 저렇게 하신 건가요 지금?
네.
포토샵이나 아니면 뭐로 한 거 마냥 너무 좀 귀엽게 잘 좀 했네요. 글씨가 너무 예쁜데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글씨가 하나하나 꼽아보면 실은 되게 삐뚤빼뚤 하거든요.
<laughs> 그런가요?
네, 근데 이게 모이니까 또 하나의 글씨체로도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게 작업을 하면서 제일 재밌었던 것 같고, 네.
자, 그럼 단비 작가님의 작품을 박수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아. 내게 얘기를 해줄래. 너에게서 이 노래를 듣는 게 난 좋아. 내게 노래를 해줄래.
네, 다 적었습니다.
아, 네. 와, 이거 진짜죠.
너무 예쁘네요.
와, 멀리서 본 거랑 너무 달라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언제나 채워지는 은혜로 살자고.
처럼.
네, 아까 전부가 되소서 노래 듣고
야. 네. 네.
영감을 받으셔서.
묵상했던 거.
어떻게 보면 정말 재능이 넘치는 것 같은데 또 어떻게 이렇게 꿈을 꾸시게 됐습니까? 이쪽 일로?
네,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언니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저도 따라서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게 된 케이스인데요. 그냥 어릴 때는 이제 뭐 이런 직업들이 별로 없었잖아요. 그냥 뭐 기껏해야 화가, 만화가 이 정도였는데 고등학교 때 이제 기독교 문구라는 그런 장르가 생겼어요.
그렇죠.
네.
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충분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기독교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 이렇게 꿈을 가졌고 그게 계속 이렇게 시간이 쌓이고 쌓여서 지금의 이런 묵상들을 만들어내는.
네. 굉장히 덤덤하면서도 뭔가 좀 고백을 하실 때 뭔가 되게 덤덤하면서도 좀 딱 강직하게 걸어왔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정말 저 귀한 작품 잘 봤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우리 사실 김복유 씨 같은 경우는 이쉬가 이시자에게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교수님?
예, 예. 청년들이 많이 얘기해줘가지고 들어왔는데, 저는 사실 히브리어를 아니까, 이쉬, 이샤 이런 단어들을 20대부터 알았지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노래로 또 이렇게 되어가지고 대중화가 되다 보니까 남자, 여자에 대한 히브리어를 이렇게 또 전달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오. 네. 네. 아. 네.
예, 그리고 요즘이 사실 뭐 비혼 내지는 혼자 살자, 결혼 뭐 하냐.
네. 네, 네.
제가 들어본 그 청년들 이야기 중에 왜 내가 뼈 빠지게 돈 벌어서 남하고 나눠 쓰냐, 뭐 이런 얘기도 <laughs> 들어보고, 여러 가지 어떤 이런 이기적인 이런 그 시절에 이게 서로 마주보는, 예, 두 남녀에 대한 그 이야기가 정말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네. 혹시 그 실례가 안 된다면 한 소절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댈 기다리오 20살에 나는 주께 맡겼다오 사랑이란 내 선택을 이제 잠이 되어 주의 머리맡에 주께 드렸다오 설렘이란 내 감정도.
와, <laughs> 와, 진짜 너무 가사도 너무 이쁘고 전 잘 모르지만 감정 처리 뭐 이런 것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 방금 숨이 딸려가지고 제가.
아, 그래요? 근데 그 느낌이 있었어요, 그게.
<laughs> 네, 아, 그래요?
아, 너무 좋았어요.
예.
아니, 그럼 이 뭐 작곡과 작사를 본인이 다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작곡 작사는 주셔서 제가 했고.
와, 진짜요?
예.
아, 근데도 정말 너무 겸손하시기도 하고 정말 좀 깊이가 깊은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곡을 써보니까 저도 영으로 만들어주시니까 저도 곡을 쓸 수 있고, 영감이라는 게 영적인 감동을 받아서 쓰는 거잖아요.
네. 음. 네. 네.
근데 제가 쓴 곡들은 시간이 지나서 보면 되게 유치해요.
음.
나중에 오글거리고, 근데 진짜 그래요.
그러지 않아요?
근데 영감을 주셔서 쓴 곡들은 시간이 지나서 봤을 때, 어떻게 이런 곡을 썼지?
그래요? 음. 음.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작가님도 그렇지 않으세요?
네.
네, 맞아요.
어.
영감을 받아서 쓴 작품이랑 그냥 내가 써야겠다 해서 하는 거랑,
네.
엄청 달라요.
예,
어.
<laughs>
예, 되게 다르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이슈가 이슈에게를 이거 언제 쓰신 거예요, 이거를?
예. 이씨가 이씨에게는 제가 지금 발표하는 곡들은 거의 다 10년 전쯤에 썼던 곡들이거든요.
그러면 20살 남친.
네, 20살 때쯤, 예, 그때쯤에 썼던 곡들이거든요.
그러게 말이에요. 20살 때 이 노래를, 와.
그러니까 저희 교회는 대학부 때까지 연애가 좀 자제한 그런
네.
그래서 더
분위기였거든요.
아,
예, 네.
애절했나 봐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그 솔로의 그 한이 담겨 있는.
어, 네. 아,
저는 나중에 제가 연애를 하고 결혼하면 진짜 좋은 남편, 남자친구가 될 줄 알았는데 막상 연애를 해보니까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네.
근데 하루는 어떤 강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누군가를 만나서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고.
음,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행복하지 않으면 어떤 사람을 만나도 똑같을 거라고. 근데 만약에 지금 행복하면 어떤 사람을 만나도 행복할 거라고.
음, 음.
그래서 지금부터 행복을 연습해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오, 오, 행복을 연습.
근데 그 말이 저한테 되게 많이 와닿았어요. 그래서 아, 이 솔로의 기간 동안 그냥 아, 언제 그 사람 나타나나 그런 게 아니라 진짜 행복을 연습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야, 행복을 연습한다. 굉장히 또 멋진 말이 또 나왔네요. 좋습니다. 지금 이 분위기를 이어서 더욱더 깊은 심층 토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문방구에서 제작한 바로 키워드 토크 시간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오!
네.
야! 자, 그럼 우리 첫 번째로 다민님께서 한번 뽑아주시죠.
네.
오, 나왔습니다. 오!
엄마야.
저 이거 나왔습니다.
대화.
이거는 제가 뽑은 키워드인데 제가 아까도 계속 언급했던 저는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제 묵상을 이끌어내잖아요.
네네. 네.
그 묵상을 통해서 또 다른 다양한 사람들과 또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해서 저는 대화를 키워드로 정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말 그 대화가 하나님하고의 대화를 또 그 소통의 장으로서 이웃과 또 대화하는 그거잖아요.
네.
근데 저도 그래서 페이스북으로 사실은 우리 단비님 글을 쭉 읽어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 제가 너무 인상적이었던 게 4월이었잖아요. 그 낙태죄 폐지.
아, 네네네.
그때 올렸던 글 만화 내용을 보면서 제가 너무 감동을 받은 게 기독교는 생명을 사랑하는
네. 네.
음,
종교잖아요. 근데 그 생명에 대한 본인의 이해와 신앙을 담담히 담아가면서 근데 한 걸음 더 나아간 모습에 제가 감동한 게 뭔가 하면 낙태를 결정한 사람을 정죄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막 돌팔매질하고 비난할 때 예수님께서 피 흘리는 모습으로 그 여인 앞에 서서 이 아이까지 잃고 싶지는 않아 라고 써있는 그 말, 예, 그러면서 공감과 사랑 없이 권고만 하는 것,
음,
맞아요.
그것은 폭력이야 이렇게 써있는데 그게 너무나 제 마음 안에 제가 이건 생명과 생명의 문제다라고 늘 얘기해왔는데 그 긴긴 이야기가 한 장면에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전 세상과 대화하는 그 모습도 참 아름답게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 키워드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재 나왔습니다. 요거 좀 약간 특별한데요. 누가 이거 뽑아주신 키워드인가요?
임재는 제가 뽑았는데요.
아, 역시 약간 유니크하다 생각했습니다.
예. 예, 예.
네, 임재를 꼽아주신 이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이 키워드에는 제가 음악을 하면서 가장 기뻤던 순간과 슬펐던 순간이 공존하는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저는 공연을 하면서 어떤 공연은, 행사를 많이 다니시니까 아실 거예요.
네.
어떤 거는 하고 나서 되게 공허한 공연들이 있어요.
그렇죠.
음향도 좋고 실수 삑사리가 난 것도 아니고.
네.
그런데 그 공연에서 하나님 없이 그냥 혼자서 쇼한 느낌이 있을 때.
맞아요.
근데 어떤 공연은 진짜 막 밤에 자기 전에 막 설레서 막 두근두근 거리는 그런 공연들이 있거든요. 그 공연에서 하나님 만나주셨던 그 순간들이 있을 때. 예, 저는 그 만나주셨던 순간들을 임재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키워드를 뽑았습니다.
네, 어떤 마음인지 정말 공감해요. 그래서 하나님께 의지할 때 저도 그렇고 우리 크리스천들은 그런 것 같아요. 정신력이 바짝 좀 생기는 것 같잖아요. 힘이 생기고.
맞아요.
네, 그래서 정말 또 나는 또 같이 공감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됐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백소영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세 분이 다 하나님 안에서 아주 경건하고 올바르게 살아서 그래요. 왜냐하면 임재라는 단어가요, 누군가에겐 그게 굉장히 무서운 단어일 수도 있거든요.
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라고 얘기했을 때 아멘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을 경건하게 받는 사람이고요.
네, 그렇죠.
헉 하는 사람들은 하지 마세요 하는 사람들은 인생 제대로 살고 있지 못한 거거든요.
맞아요. 제발 나한테 임재하지 마세요. 나 시험 당하기 싫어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만큼 하나님 안에서 빛 가운데 살고 있는 청년들이라서 임재를 이렇게 귀하게 묵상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흐뭇합니다. <laughs>
네, 정말 너무나 말씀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 그림과 음악으로 그리고 즐거운 묵상 그리고 사역 활동을 열심히 펼치고 계신 두 분을 만나서 다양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우리 백소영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이단비 작가님의 그림 묵상 그리고 우리 김복유 가수의 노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전 이런 단어로 표현하고 싶어요. 단비 작가님 그림은 일상의 향기? 라는 생각이 드는 게 늘 그날그날 주시는 그 느낌을 정말 솔직하게 표현해가는 가운데 나만의 향기를 뿜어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 네.
그다음에 우리 복유 아티스트 <laughs> 님의 노래는 제가 좀 영어로 하면 Holy Revolution 이라고 그랬는데요.
네. <laughs> 네. 오.
거룩한 혁명인 건데, 왜냐하면 듣다 보면요, 자기 혁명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웃에게 나가는 힘이 느껴져요.
오.
근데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Holy Revolution 이런 단어를 붙이고 싶습니다.
아, 네, 교수님 멋지십니다.
네.
자, 우리 다 같이 이거 한번 할까요? 이거 같이?
이거?
하나님께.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단비 작가님의 그림 묵상 그리고 가수 김복유 씨의 노래까지 GOODTV 문방구가 인증합니다. 도장 쾅! 자, 기독교 문화가 모든 분들에게 전해지는 그날까지 저희 문방구 제작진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발. <laughs>